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집 찾아 삼만리, 저는 오늘 대구 달성군 구지면 구지면사무소 인근에 위치한 밀밭 보리밭에 찾아왔습니다. 가게에 들어와서 원산지 표시판과 메뉴판을 확인하고 보리밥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보리밥 정식 구천 원, 보쌈과 쌈, 각종 반찬들이 차곡차곡 준비되고 뜨거운 된장찌개와 보리밥이 준비됩니다. 어느새 한상 가득 차려진 밀밭 보리밭에 보리밥 정식 한상. 옛날 할머니가 해주셨던 구수하고 깊은 추억의 맛이 느껴집니다. 하나하나 매력적인 정갈한 밑반찬들도 참 좋고, 보들보들하고 고소한 보쌈도 참 좋고, 팔팔 끓고 있는 구수한 된장찌개와 따뜻한 보리밥도 참 좋습니다. 야들야들한 매력적인 보쌈고기를 신선한 상추와 배추 등의 채소에 쌈을 싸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정갈한 밑반찬들을 한가득 밥그릇에 담아와서 고추장을 넣고 조심스럽게 참기름을 뿌린 후 된장찌개 속에 두부와 애호박을 잘 건져내어 비빔밥을 쓱싹쓱싹 만들어줍니다. 이야, 보리밥 정말 맛있습니다. 잘 비빈 보리밥 위에 고기를 올려 먹어도 맛있고 정성스럽게 쌈을 싸 먹어도 참 맛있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소주 한 병을 소환했습니다. 참 가성비 좋은 보리밥 정식을 맛볼 수 있는 대구 달성군 구지면 밀밭 보리밭 이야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